바로 지렸고요. 붕대 좋고요. 그리고 아무것도 없죠? 뭐 첫 번째 집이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어. 이해합니다. 수직 손잡이 있으면 좋죠. 손으로 잡을 수 있으니 좋았어. 샷건이구만. 이거 샷건 맞잖아. 너희들 이제 다 뒤졌다. 그냥 오늘 나 이것도 샷건이냐? 나 처음에 만난 놈들 그냥 오늘 운이 나빴다고 그냥 생각하시죠. 이거 샷건이죠? 뭔 애들 나 내리자마자 저렇게 싸우냐. 도망갈 생각 안 하고. 저러니까 그 생존 못하고 죽는 거지. 에휴, 바보 같은 녀석들. 여기서 팔이 윙윙 날아다니고 있네. 니마! 자식마, 자식마! 그렇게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니까 그렇게 다니지 마! 어디서 그렇게 옷차림을 그렇게 야하게 입고 다니네, 마. 옛 어르신들이 다 조신하게 다녀라 라고 했던 이유가 다 여기에 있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저러니까 맞고 죽지, 저거. 유틸리티 페일, 이거 가지고 좋은 거 있구만. 뭔지 모르겠다면 좋아 보인다, 야. 나한테 있던 건가? 연막탄, 탄띠. 아, 묻었고요. 너 그냥 내가 아까 말했지. 그냥 오늘 나 처음 마주친 녀석은 그냥 운이 나빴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라고. 내 위치가, 나 지금 위치 괜찮고. 이 집이 좋은 집이었어. 이 집이 좋은 집이었어. <laughs> 오, 여러분들 아까 내가 뭐라 그랬죠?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것이 바로 본 게임이다 라고 말을 했죠? 게다가 지금 얼굴 보세요. 겁나 스타일리시해. 게이덕. 저것만 먹으면 내가 지금 이 세계에서 지상 최강이야 지금. 바로 던져서 비행기 떨구라고요? <laughs> 그래? 저거 먹으러 가면 죽는다고? 오케이, 저기다. 저기 빨간색 연막탄 저게 그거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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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, 자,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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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뭐가 좋냐? 뭐가 좋은 거야? 빨리. 배낭 나이스, 배낭 나이스. 다 주워, 다 주워, 다 주워. 오케이, 끝. 끝났잖아. 뭐 없잖아, 이제. 도망가. 게이득. 다 주웠지? 다 주웠죠, 나? 뭐 빠뜨린 거 없죠? 빠뜨린 거 없지, 그지? 으이짜! 나! 차로. 베란다 사람? 야, 조용해! 겁주지 마. 베란다 어디? 베란다 저기? 에, 도둑놈! 도둑놈! 에, 도둑놈! 아, <laughs> 아, 도둑놈의 자식 저거. 아이, 도둑놈아! 야, 눈 뜨고 코 베었네? 가운데로 간다. 이동. 아이, 차 그냥 차 타고 계속 갈걸. 나한테 쏘는 거 아니지? 가깝지? 지그재그, 지그재그. 뭐야, 총알 없네? 총알 다 떨어졌다. 아, 저놈 도둑놈이야, 저거? 아, 저 도둑놈의 자식 저거 잡아야 되는데, 저거. 와, 이제 숨 못 쉬겠다, 이 게임, 이거.
<laughs> 위치 게이득. 위치 게이득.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위치 게이득이죠? 저 집 속에만 들어가면 최고야. 저 집 안에만 들어가면, 저기 차 있다. 저기 차 있어. 저 집 안에만 들어가면 안전해. 저 집 안에만 들어가면. 뭐 이거 뭐야? 이 차는 또 뭐야? 혹시 이미 누구 있나? <laughs> 보물 창고. <laughs> 지금 밖에 난리 나서 안 돼. 지금 밖에 난리 났다고. 지금 밖에 난리 나서 안 돼. 최후의 10인이다 지금. 여기 지금 여기만 붙어 있으면 돼. 운 좋으면은 지금 나를 중심으로 또 이게 나를 중심으로, 어이씨. <laughs> 아씨, 나가야 되네. 아, 나가야 되네 이거. 오케이, 9명 남았고 여기 붙어 있기만 하면 돼요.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, 8명 남았고요. 좋습니다. 일단 저쪽에 뭐가 있는지 확인이나 해볼까? 저 바깥에 나가면. 야, 이거 시야가 왜 이래? 야, 이 시야 3인칭 어떻게 하냐 이거? 시야 3인칭 좀 빨리 알려줘봐. <laughs> 친구들아. 자, 시야 3인칭 단축키 뭡니까? 이거 시야 3인칭이 안 되죠? 자, 그거를 빨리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정찰을 해야 되거든? 바깥쪽. 야, 시야 3인칭 좀 알려줘. 나 바깥에 상황 좀 봐야 돼, 지금. 얘들아. 돌아버리겠다, 이거. 도움이 안 되네, 이것들 진짜. 나가야 되잖아, 이거. 샷건 더 필요할 것 같고. 3인칭 어떻게? 3인칭. 3인칭.
V! <laughs> 자식아. 지금 말하면 어떡해. 지금 말하면 어떡해. 왜 이제 말했는데, 어? 야. 아, 아깝다. 와.